네, 여러분 최정과 류위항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최정 선수가 오랜만에 아, 류위항 선수와 대결을 하는데요. 여러분 뭐 잘 아시지만 류위항 선수는 신진서 선수하고 굉장히 많이 두는 그런 선수인데요. 이 선수가 이제 중국 갑조리그 선수고요. 이천일 년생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선수 중에서 신진서하고 박정환 선수와 굉장히 바둑을 많이 두는데, 신진서 선수한테 한 열 판 두면은 한 두 판 정도 이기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약한 선수가 아니죠. 신진서한테 열 판 중에 두 판 이기면 굉장히 잘 이기는 겁니다. 예. 자, 지금 최정과 만났는데 최정하고도 자주 두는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인데요. 어, 지금 최정이 어, 웬일이죠? 보통 여기서 최정은 거의 이거 뚫는데, 그럼 끊을 때 이거 두고, 예, 뭐 최정은 제가 볼 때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이렇게 두는 그런 선수인데, 최정이 근데 이 싸움을 안 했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도 이렇게 시합에서 둔 것 같은데요. 예, 뭐 이거 두면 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최정이 이걸 지금 선택을 안 했어요. 이거 선택 안 하고 그냥 위로 이었습니다. 예. 아마 여기 그 미리 걸쳐놓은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요 지금 흑의 돌이 약간 신경이 쓰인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넘었다. 이걸 압박하려고 그러나요? 어, 날일자를 가서. 요거는 뭐냐면, 예, 날일자로 두는 수도 있고 이렇게 미는 수도 있는데요. 밀면은 이제 늘죠. 이때 이제 요렇게 다가서는 수가 이제 이건 절대 선수를 하겠다는 얘기고, 이거보다 여기 둘 때 뭐 이렇게 받으면은 요거는 이제 교환 자체가 백이 좀 더 득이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예, 이렇게 두고 이제 여기 두면 아까 전에 그냥 민 거보다는 이게 좀 더 더 백이 낫다는 얘기예요. 예, 최정이 근데 이건 안 받아도 그만이라서, 왜냐면 끊는 게 있어서 흑도 이쪽으로 가는 것을 지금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예, 여기 붙이면 이거 끊어 잡으면 되니까 약간 여유가 좀 있는 수이긴 한데요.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뭐가 좋다 나쁘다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건. 음, 예, 그쵸. 손 빼죠. 아니, 손 뺄 가능성이 높았어요, 사실은. 어, 빠졌다. 야, 이걸 빠지면, 그러니까 여기를 붙이는 거는 이걸 끊어 잡아가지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타협이 되는 건데, 뭐 이렇게 두고 이제 백은 또 손 빼고 두는 거죠. 뭐 못 둘 수, 못 둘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를 빠졌다는 얘기는 이거 두면은 지금은 이거 밀어붙이는 게 여기에 흑돌이 있어가지고 요, 요 정도는 좀 좁지 않을까요? 약간 좁아 보이는데. 예, 이게 간격이 넓으면 좋은데 간격이 좁을 경우에는 이게 별로 낙이 없어요. 예. 아, 손을 뺐다. 이거는 오히려 이쪽으로 오면 그때는 붙일 수도 있겠죠. 이거는 왜냐면 이렇게 다 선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삼삼 파면 되니까. 예, 이렇게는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어, 예.
약간 좁혀서 뒀는데, 좁혀서 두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림도 나올 수 있겠는데, 일단 여기 둔 거는 이쪽을 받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이렇게, 이렇게 두면은 이건 여기 다가올 때 여기 사활이 걸리니까 하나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뭔가 좀 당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제 이쪽인 건데, 어, 위로 씌웠네. 이거는 이렇게 받는 거는 이거 둬가지고 눌린 느낌 드니까 싫고, 그러면 요렇게 받는 게 보통인데, 예, 요거 교환 자체가 득이다 이렇게 보는 거네요. 예, 뭐 그거는 활용 정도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삼삼 팠어요. 그러니까 최정 선수가 그냥 좌하기, 좌상기, 우하기 해가지고 은근슬쩍 삼기생이니까 나쁠 게 뭐가 있냐, 삼기생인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의외로 지금 실리바둑으로 두네요. 예, 최정이, 예, 아, 실리바둑 두는 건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음. 최정하면 공격이기 때문에 두텁게 두는데 오늘은 완전히 실리로 둡니다. 예, 거의 이렇게 두는 경우가 없는데 이렇게 두네요. 예. 자, 어깨 짚었다. 응수타진이죠? 근데 지금은 득은 없을 것 같아요. 아, 설마? 설마 막을 때 끊으려고 그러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설마 끝나? 아니죠. 예, 끊는 건 좀 이상하죠. 자, 막았습니다. 근데 여기서요, 최정이 이걸 끼우고 이거 둘 때 이렇게 이을 수도 있거든요. 예, 여기 이거 두는 게 이상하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 여기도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끄는 다음에 이렇게 끊는 게 있어서 신경이 쓰이는데, 근데 이제 여기를 끼워 이어놓으면 이제 이거 끊고 이렇게 두니까, 음. 아니면 그냥 날일자 가는 것도 있어요. 이게, 이게, 이게 좋은 자리입니다. 왜냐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듯이 이거 하면 이건 여기를 두면 여기 끼우는 수가 있어가지고 뭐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날짜 가면 끊는 게 위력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 날일자 자세가 요거 끊는 걸 방해하면서 요쪽에 오히려 흙을 갖다가 요쪽에 째면은 압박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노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막았네, 아예. 젖혔다. <laughs> 손을 뺐어요. 예, 이거는 넘어가란 얘기인데, 뭐 넘어가, 이거 뭐 넘어가면은 이거 밀 필요도 없고 그냥 요 자체로 득 보고 또 손 빼겠다는 얘기인데, 야, 오늘은 최정이 돌이 완전 날라다니네. 예. 지금 뭐 바둑 두는 모습이 최정이 두는 게 아니고 거의 신진서가 두는 것 같습니다. 젖혔다. 이거는 막을 텐데요, 일단. 예, 끊으면은 활용이 되거든요. 아, 껴붙였다. 예, 둘 수 있죠. 예, 단수치면 여기를 끊겠다는 얘기죠. 있는 게 아닙니다. 끊어야 됩니다, 여기. 음, 밀어놓고, 예, 단수 친다. 예, 이거는 손 빼겠네요. 예. 그쵸? 여기는, 여기는 왜냐면 이거를 지금 받아줄 수는 없어요. 이거 받아주면 여기 늘고 이거 이렇게 둬야 되는데, 아, 요거는 지금 몇 집 되지도 않는데, 예, 지금 손 빼는 게 낫죠. 어차피 손 빼도 지금 여기 두 점 따낼 상황이 아니거든요. 예, 지금 손 뺄 확률이 높습니다.
야, 지금 양걸침인데 우하기, 좌하기, 예, 좌상기 해가지고 이거 이거 양걸침 했기 때문에 이거 삼삼도 거의 팔 수 있어서 사기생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분위기는 알토란 같이, 아, 근데 바둑이 뭔가 되게 세련되게 잘 두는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러니까 뭔가 조금 최정이 바둑이 두텁게는 두는데 좀 투박한 느낌이 있다면 이 바둑은 전혀 그런 게 없고, 예, 되게 세련됐어요. 어, 어이, 막 신진서 두는 것 같아, 느낌이. 자, 젖혔다. 이건 삼삼 파는 게 딱이잖아요, 자세도. 아, 붙였어. 예. 삼삼으로 안 하고 붙여. 이게 왜냐면 여기 머리가 세워졌기 때문에 우변을 다 차지하겠다는 얘기네. 그렇다면 사기생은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사기생 못해도 이거 한 칸 벌리면 뭐 충분하죠. 예. 이거 뭐 자세가 나, 별로 좋은 게 아니니까. 자, 지금 끊었다는 얘기는, 예, 지금 밑으로 쳤죠. 이게 왜 밑으로 치냐면, 이게 딱 보시면, 이거 왜 이렇게 안 잡을까? 잡을 수 있잖아요. 근데 잡으면, 여기, 여기가 이제 있는 게 선수가 되잖아요. 절대 선수가 되잖아요. 이게 있는 게 절대 선수가 되고 또 여기 붙이는 것도 약간 찝찝해요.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두면은 이렇게 치받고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것도 자세가 있고, 또 한 가지는 그걸 떠나서 여기 있는 게 절대 선수니까 이거 들여다보고 이거 두면 이게 지금 위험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끝났을 때 이거 잡는 게 완전 떡밥에 걸린다는 얘기죠. 이거 밑으로 쳤어요. 예, 나와, 예, 지금 끊는 거는 여기를 받게 만드는데 이거 받으면 이제 여기 이었을 때 백은 살면서 흑도 지금 살게 만드는 거니까, 예, 이거 좋았네요. 예. 최정이 역시 공격 능력이 뛰어나니까 저런 수들이 딱딱 보이는 거죠. 이제 혈도를 찍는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혈도 찍는 수입니다, 완전히. 음, 요거는 여기 석점 잡는 게 있으니까요. 요거 잡진 못합니다. 잡으면 이거 끌어잡는 게 더 커요. 예, 요거 이어야 돼요. 일종의 타협인데 근데 막는 게 선수가 돼가지고 뭐 이 타협도 백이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밀어야죠. 이거 안 밀면은 막히는 게 선수 당하는 거니까 이거 무조건 밀어야 되고. 이것도 백이 잘 된 것 같은데? 예, 지금 여기 날짜가 이게 곰마고 여기도 지금 흑이 곰마라서 요것도 백이 잘 된 것 같아요. 음. 자, 나왔다? 예, 이것도 옛, 아니 근데 최정이 원래 스타일은 이거 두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뭐 해볼 테면 해보자 뭐 이렇게 싸우는 게 원래 최정이 두는 보통 스타일인데 이것도 이렇게 둬가지고 살짝 비껴가는데 그것도 좋네. <laughs> 아니 이것도 좋은 수예요. 그러니까 아, 이 한 점은 이미 가치를 다 했잖아. 아무것도 아닌데. 어. 아니 그리고 이런 거 둘 때 뭐 요런 데 어디 뭐 받으면 그냥 여기나 다가서 가지고 이거 공격하는 게 훨씬 더 낫죠. 이거 좀, 이거 뭐 두 집밖에 안 되는 거야 이제. 가치를 다 했어요. 예, 어, 요것도 좋은 수예요. 예. 자, 붙였다. 예, 그쵸? 뭐 흑도 요거 한 점 딸랑 잡는 거 갖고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최정은 뭔가 사석작전 하려는 분위기인데? 그죠? 예, 사석작전 할 생각이 있어요. 자, 이게 뭐야? 사석작전이 아니고, 원래는 사석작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사석작전이 아니네? 이거 두면 패를 하겠다는 얘기구나. 근데 이 패는, 이거는 흑이 안 되겠는데? 이건 흑이 안 되겠는데? 여기, 여기 따내면은 팻감으로 이거 단수 치는 순간에 대책이 없는데? 이거 이을 때 이거 따내면은 뭐 끝장이잖아요. 이거 따내면 여기 따내가지고. 아, 이건 끝장이죠, 이건. 요거 이으면 이거 단수 이거 다 죽는데. 패는 안 되고, 그럼 패가 안 되면 이거 두면, 근데 이것도 이거 막으면은 벗어날 수가 없네? 이거 희한하게 돼 있다, 이게 모양이. 이거 잘 안 됩니다. 이거, 이거 두면 여기 단수 쳐가지고 촉촉수예요. 어, 이게 모양이 지금 막상 대책이 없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류위항 선수가 뭘 잘못 뒀냐면 이걸 젖혀야 되는데 안 젖혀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네요. 젖히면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이어가지고 받았어야 되는 건데, 아, 이런 식으로 돼야 뭐 사석작전을 당하더라도 뭐가 좀 그럴듯한데, 아니 이거는 지금 뛰니까 여기도 가지고 이거 막히니까 이건 이미 대형 사고 터졌는데 흑이 다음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패로 버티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걸렸습니다 지금은. 어, 이 수, 이 수가 되나? 이거 지금 막, 이거 막으면 어차피 안 되는 건, 이거 안 되는데? 여기 두면 이거 둬서 안 됩니다. 단수 쳐가지고 촉촉수 안 되는데요? 어, 이거 완전 걸렸네. 류위항 선수가 여기 뛴 수가 완전 떡수예요. 무조건 젖혔어야 돼요. 이건 도망갈 데가 없는데? 어, 이건 뭐야? 이건 더 안 되잖아. 이것도 자충인데요, 오히려? 자, 나갈 데가 없, 죽은 거 아닙니까, 이제 흑이? 예, 나갈 데가 없어요. 아, 이거는 찝어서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 두면은 씌워서. 어, 이거 죽었네. 어, 이거 기가 막히게 죽었다. 이렇게 되면, 야, 이게 이걸로 죽어. 야, 이걸로 죽었어요. 따내면 이거 먹였어요. 야, 죽었어요. 예, 환경으로 죽었습니다. 야, 이걸 환경으로 죽, 야, 죽어. 던졌네. 야, 이거 죽었어요, 죽었어. 이게 소용이 없어요. 여기, 요거 단수 치고 이것도 소용이 없는 게, 그냥 장문 죽었네. 여기 두면 막아서 죽었고, 이거 두면 막아서 죽었네. 야, 이거 신기하게 죽었다. 이걸로 죽었습니다. 따내면 이걸. 야, 죽었어요.
아, 최정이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 <laughs> 아니, 류위항이 오 하다 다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젖히지 않고 한칸 뛴 게 패착이네요. 네, 여러분, 최정과 류위항 선수의 경기 <laughs> 두 번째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에, 류위항 선수가 대마가 다 죽다 보니까 예, 좀 열받았나봐요. 최정한테 지금 대국 신청 한번 더 했는데, 예, 두 번째 판입니다. 최정이 연속 대국을 잘 안 해주는데 오늘은 글쎄 좀 기분이 좋았나? <laughs> 예, 연속 대국을 하네요. 예, 지금 자 들여다보니까 있고, 어, 지금 날짜 같다. 요거 요즘 이렇게 두더라고요. 예, 여기, 여기 많이 둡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이게 예전에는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아니고 다 이렇게 날일자 뒀잖아요. 날일자 두고 받으면 이렇게 두 칸 벌렸는데 이게 사실상 없어졌죠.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들여다보는 게 무조건 득이라는 거죠. 이으면은 그때 날일자. 만약에 받아만 주면 요 교환은 득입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서는 이렇게 낮게 가는 게 아니고 요 교환이 있기 때문에 높이 가는 게 좀 더 더 좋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뭔가 좀 당했죠, 백이. 예, 그러니까 바꿔서 얘기하면은 그냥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이거 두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무조건 밀어붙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걸 지금 생각해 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거 받아주면 손해다. 아, 여기 요즘 이게 여기 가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이, 여길 가더라고요, 대부분. 어, 손을 뺐네. 예, 갖다 붙였는데, 예, 요 갖다 붙이고 젖힙니다, 여기를. 예, 어, 젖히는 걸 안 했네. 여기서 이것까지 하고요. 이거 하면 여기 두고 요거 교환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 붙이는 것만 하고 요걸 안 했네. 요걸, 야, 안 두는 것도 있나? 예, 지금 최정이 혹시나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건지 먼저 갔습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 둬도 이쪽을 손 빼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흙이 둬봐야 여기 둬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니니까, 예, 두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붙였다. 오, 삼삼을 두네. 야, 여기서 이걸 안 젖히고 삼삼 두는 것도 처음 보네요. 오, 이렇게 두는 수도 있어. 이거 두면 맞고 여기 둘 때 단수 치고 이렇게 치겠다는 얘기네. 이런 식으로. 예, 삼삼을 뒀습니다. 예, 이거 처음 보는 수예요. 보통은 젖히는 게 가장 많이 두는 수인데, 어, 지금 뭔가 좀 최정이 좀 변화수를 뒀네요. 확실히. 밀어 올렸다. 예, 요거 끊으면 단수 맞는 게 싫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류위항도 선수를 잡기 위해서, 예, 하나 밀어 올렸다고 보시면 되겠네. 이건 지금 빠지면 여긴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이거 있게 맞. 근데 이으면 여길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받으면 단수 치는 게 너무 아프잖아요. 예, 받았다. 그러면 안 늘어도 됩니다. 이건 굳이. 어, 손을 뺐어요.
묘하게 타협이 됐는데, 자, 이것도 재밌는 수예요. 여기서는 치받고 이렇게 호구 치는 게 많이 드는 수죠. 이게, 이게 많이 드는 수인데 여기를 뒀습니다. 어. 자, 삼삼 팠고요. 예, 최정이. 예. 지금 좌변의 최정은 실리가 엄청 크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좌변하고 지금 우상기 지금 팠잖아요. 예, 대신에 이제 흑은 좌상기가 이제 잘 됐죠. 예, 좌상기가 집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예, 지금 밀었다. 호구 쳤는데 이거는 여기 두고요. 예, 이렇게 막으면 이건 자체로 좋죠. 예, 요 그림은 다가왔다. 예, 붙였어요. 예, 요거는 받아주면 여기 두고 적당하게 타협이 된 것 같은데, 이 정도, 이 정도면 뭐 적당한데요. 예, 뭐 이렇게 뭐 손해본 느낌도 없는데. 음, 자, 밀었다. 이거 안 받네, 여기를. 그러니까 이거 쪼이는 거 싫어가지고, 예, 최정이 뭐 다른 데를 만약에 두면 요거 쪼이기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쪼이기 당하기 전에 날일자를 이득 보겠다는 얘기인데 역시 안 받네요. 예, 류위항 선수가. 자, 뛰었고. 자, 날짜 갔습니다. 여기, 여기 또 좋은 자리죠. 바둑은, 예, 지금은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어, 단수 쳤다? 예, 다. 단수 치는 거 거기도 좋은 자리고요. 문제는 중앙이 어떻게 되느냐인데, 예, 지금 중앙에 류위항 선수가 견제구가 나왔죠. 이거는 여기를 당연히 위쪽으로 가야 되는 게, 밑에를 받으면 이거 쭉쭉 민 다음에요. 예, 그냥 이런 데 갖다 놓으면 이제 진짜 집이에요. 이거 너무 크게 많이 난, 이거 너무 많이 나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지켜가지고 지금 집 지키어서 이기겠다고 하는 거는 확실하게 이겼다고 생각했을 때 두는 건데, 지금 이걸로는 못 이긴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위쪽에서 지금 오히려 들어가서, 예, 부수겠다는 얘기인데 일리가 있어요. 자, 입구자. 자, 어깨 짚었다. 요거, 예, 지금 위로 막아야 되는데, 아, 치받았네. 이게 왜냐면 여기를 막으면 이거 치받고 여기 둘 때, 어, 이거 위험해요, 약간. 예, 위험하고요. 여기를 치받고 이거를 젖히면 여기 두면 이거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두겠다. 예, 그럼 여기 또 받아야 되는데, 그럼 또 이제 삼삼을 파게 되니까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이쪽을 늘면은 여기를 늘어서 귀를 주긴 주더라도 이건 이렇게 잘 됐죠. 예, 잘 돼가지고 이거 지금 흑석점이 붕 떴으니까, 예, 류위항 선수가 오히려 이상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지금 노린 건데 일리가 있습니다. 예, 지금 치받고, 예, 젖혔다. 자, 이건 느, 느는 자세가 좋은데? 예, 괜찮아 보입니다.
자, 막았다. 예, 끊으면 막았다. 예. 지금 여기 막는 거는, 예, 그거 막는 게 일단 선수가 거의 선수 느낌 나지요? 이게 왜냐면 이쪽을 씌우면요, 여기를 끊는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둘 때 이렇게 두는 건 이거 석점 죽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 둔 다음에 이게 백이 죽은 게 아니고, 예, 이거 기사회생의 묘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요거 패가 되면 이거 다 죽는 패인데, <laughs> 예, 백이 곤란한 게 아니고 지금 흑이 다 죽는 패가 되기 때문에 이거 골치 아프죠. 예, 이렇게는 안 됩니다. 이건. 어, 뛰어나갔다. 이거 근데 여기를 최정이 이거는 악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할 필요가 있는데, 예, 여기까지만 해놓고 일단 넘어가지. 왜냐면 이거 해놓으면 여기를 젖혀 이어서 해결하자고 해도 이거 둬가지고 패맛이 있는 거니까 결국 이거 두면은 이렇게는 못 두거든요. 이건 젖히는 게 선수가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 두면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거는 끊어놓는 게 무조건 득인데요. 사실 최정이. 예, 그냥 넘었네. 아, 빠졌죠. 이거 얼른 빠지죠. 아, 최정이 여기 끊는 거는 해놨어야 돼요. 요거 안 해놓은 거는 약간 실수입니다. 예, 지금 뭐 여지없이 빠져버리잖아요. 예, 집으로 약간 손해라고 봐야 돼요. 바로 패하는 거는 약간 부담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다시 받고. 어, 이 붙이는, 요거 붙이는 것도 약간은 아픈데. 예, 지금 뭔가 여기서 최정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분위기에서 요거 약간 빠지는 거 당하니까 별게 없어졌어요. 예, 지금 상황은. 이게 단수 쪼이기가 여기가 좀 약해요. 이쪽이 좀 약한 게 약간 흠입니다. 자, 날짜 갔다. 여기를 건너 붙여가지고 사실 이거 건너 붙이고 싶은데 백이, 예, 이거 건너 붙여가지고 이렇게 끈, 끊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되는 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돼서 이제 최정이 버틸 텐데 문제는 이게 아니고 이걸 잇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걸 잡을 수가 있는데 여기 두면 이게 죽습니다. 이 석점 잡은 게 아니고 백이 죽어요. 이렇게 둬가지고 요 입구자가 있어서 막으면 한 수 부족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예, 여기 입구자 가는 게 정수고요. 자, 지금 문제는 젖혔는데 여기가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게 최정이 약간 곤란합니다. 끊었다. 어, 지금 자, 잘 둬야 될 것 같은데. 예, 아까 제가 얘기했죠. 거기가 선수가 되니까 이게 있는 게 선수면 이게 전체 대마를 지금 노릴 거 아니에요? 약간 찝찝해졌습니다. 이건, 이건 무조건 받아야 되고. 이걸 이, 이, 뭐 있던지 호구 치던지, 예, 어, 칠, 먼저 찔러네.
이거 단수 치고, 야, 찝찝하다. 전체를 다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죠. 이거 최정이 여기 젖히면 두 점을 잡을 수 있는데 이게 두 점을 잡아도 별게 없다는 거죠. 왜냐면 이걸 잡으면 여길 찝어요. 그럼 이거 두 점 잡아도 단수 치고 쪼여버리면 이게 다 쪼이기 당해가지고 이 집이 없습니다. 이거 위험한 거죠, 최정이. 이렇게, 이건 최정이 위험해요. 예, 일단 뛰어나가고. 예, 아, 여기 빠진 수가 엄청 좋은 수네. 여기 타이밍이 빠진 게 엄청 좋네요. 예, 이거를 이으면 이걸 받고, 만약에 여기를 끼우면 이걸 둬가지고 이쪽이 지금 흑도 대책이 없으니까 빠지는 타이밍이 예술이네. 어, 그리고 여기를 끊으니까 이거 받을 때 손 뺄 수가 있죠, 이쪽을. 왜냐면 이거 두면, 예, 촉촉수로 지금 요 두 점이 죽어 있는 겁니다. 어우, 야, 그 빠지는 타이밍이 완전 예술이야. 예, 일단 잘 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전체를 다 잡겠다는 얘기인데, 예, 이게 지금 전체 사활이 어떻게 되느냐거든요. 근데 최정은 안 죽는다는 거죠. 이거 붙여가지고. 음, 이게 죽을 리가 있냐. 아니, 살기만 하면은 집은 뭐 최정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올인이네요. 지금 류위항 선수도 최정의 대마를 한번 잡아보겠다 이런 뜻인데, 이게 근데 탄력이 있어가지고 잘 잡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위에서 단수 치는 것도 선수고, 예, 그것도 선수잖아요. 여기 건, 여기 건너붙이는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거 지금 받았습니다. 이게 여기를 단수인데 안 받은 이유가 이거 따내면 여기 건너붙여서 흑이 죽는 것 같아요. 그죠? 예, 흑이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예. 근데 이거 빵 따, 이게 죽을 리가 있나, 백이? 너무 무리하는 것 같은데? 예, 류위항 입장에서 보면 제가 볼 때 그냥 올인 들어간 건데 안 되는 거 올인 들어간 것 같아요. 이거, 이것도 죽을 리가 없는데. 예, 지금 건너, 야, 거기 좋다. 예. 안 죽죠, 백이. 아니, 그리고 백이 안 죽는 것뿐만 아니고 이걸 석점을 살릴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석점 살자고 했다가 요거 끊으면 끝나버리는 것 같다. 여기 두면 이걸로 다 죽었고, 흑이 다 죽었죠, 흑이. 그리고 여기서 요렇게 두면은 이걸 찝는 수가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 맛보기잖아요. 그럼 여기 둘 때 이거 끊으면 이거 죽었는데? 넉점? 그럼 넉점 죽고 살고, 여기는 여기 집이 있고 여기 집 나는 게 있고 여기가 지금 연결하는 게 있으니까 이거는 살아있는, 그럼 뭐야? 완전 망했네. 야, 최정이 기가 막히게 타개를 했다. 그쵸? 이거 끊는 거 자체가 좋은 수입니다. 찝는 게 있기 때문에 석점이 죽어있죠.
음, 아니, 살아있는데 이건? 여기 막, 요거 막으면 여기 두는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거를 교환하고 요렇게 있겠다는 지금 얘긴데, 이게 전체가 이게 이거 젖히면 다 죽었죠? 아니, 흙이 다 죽었어요. 흙이. 여기 이으면 요 전, 그러니까 잡으러 온 돌이 다 죽었어요. <laughs> 아니, 흙이 한 집도 없어요. 아, 여기 백하고 요 흙하고 지금 수상전은 말이 안 되니까 다 죽었네. 아, 최정이 오히려, 야, 최정이 오히려 지금 다 잡았네요. 류위항 대마를. 예, 최정의 백집 대마를 다 잡으러 왔는데 최정이 오히려 흙을 다 잡았어요. 여기를. <laughs> 야, 류위항 완전히 열받겠네. 와, 이 바둑도 대박이네. 예, 최정이 류위항 선수에게 정말 살살 잡으러 오라고 꼬신 다음에 <laughs> 다 잡아먹는, 예, 멋진 바둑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참, 최정 대단합니다. 예, 중국의 이천일 년생, 예, 갑조리그 선수인 류위항을 이기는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